야야야, 앞에 저.
앞에 저거 오케이, 내가 잡을게.
아, 얘들아, 미안, 미안. 와.
어? 지훈이 왔네?
어, 지훈이 hi. 우리 내일 보기로 했는데 언제 볼까?
어, 열 시까지 동대구요?
열 시까지 동대구역? 아, 너무 빠른데. 그럼 내일 버스 타고 가야겠다.
그때 만나는 걸로 하고. 나 밥 먹으러 갈게.
오케이, 나는 옷 뭐 입을지 보러 가야겠다.
아, 얘들아, 근데 우리 그럼 내일 어디서 몇 번 버스 타야 돼? 아, 노선만 정리하고 자야겠다. 아.
음, 버스가 많이 남았네. 천천히 가도 되겠다.
아, 방금 지나갔네. 일 분 삼 초. 빨리 가야겠다.
아, 근데 기억상으로 여기가 맞는데, 아, 어디야? 아, 여기가 맞는데, 아, 삼백칠십육 번 버스에서 반대쪽 아닌데.
오야, 코레일에서 기사 떴는데?
뭐야?
기사를 보니까 스마트 유지보수, 궤도 개량, 태양광을 활용한 친환경 철도 인프라 등. 오, 야, 모빌리티 혁신 기술을 소개한다는데?
아, 아, 저기다 진짜. 아, 아, 얘들아, 아, 야, 미안. 아, 미안. 아. 야, 근데 이거 우리 지금 빨리 리메이로 가야 되는 거야. 시간 없는데 우리 지금 늦었어.
예매? 벌써 했지. 빨리 가자.
아, 가져가. 아, 진짜. 아, 근데 확실히, 아, 야, 근데 기차 속도는 빠른데, 야, 소리가 좀 심하다.
맞지? 근데 기사를 봤는데 그 철도 선로변의 방음벽 역할을 하는 가벽 형태의 태양광 모듈을 소개한다던데.
어. 어. 아, 그래?
우리 놀러 왔는데 브이로그나 찍을까?
브이로그? 좋은데?
좋지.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 갑니다. 어, 근데 우리 버스 몇 분 남았지?
어, 잠시만. 내가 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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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럴 줄 알고, 야, 다 해놨지, 내가.
오, 유지훈, 뭐야?
요즘 필기를 해. 핸드폰으로 다 나와.
오, 뭐야?
야, 근데 나 오늘 그거 보면서 왔는데?
어? 너도?
얘들아. 야, 야, 근데 아까 그 초정일 버스? 야, 그거 말고 좀 더 재밌는 거 없냐?
재밌는 거? 신기한 건 있어.
신기한 거? 뭔데, 뭔데?
국가교통정보센터라고 있거든?
어.
기다려봐. 이거 보면은 이게 실시간으로 씨씨티비 교통 정보를 확인할 수 있거든?
어. 오. 오.
신기하지 않아?
야, 나도 이건 몰랐다.
맞지?
야, 그럼 이거 나중에 우리가 갈 때 앞에 있는 씨씨티비 저런 걸 볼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우리가 어디 지역에 얼마나 막히고 어디는 얼마나 막히고 확인을 할 수가 있어.
응. 음.
하, 오늘 진짜 재밌었다.
야, 그러니까 확실히 오랜만에 보니까 야, 재밌게 놀긴 한다.
하, 잠시만.
왜?
오늘 집 가서 뭐 하지?
하하, 진짜. <laughs> 뭐야, 그것 때문이었어?
아, 지훈이 넌 집 가서 뭐 할 거야?
나? 아까 너희들이 알려줬던 것들 한 번씩 해보려고.
지훈, 그러면 이거 한번 써볼래?
오, 뭐야 이건? 어떻게 쓴 건데?
아니, 이것 좀 봐.
오, 야, 이것도 신기하긴 한데 이거 뭐야? 야, 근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건데? 이거 이렇게 가면 된 건가?
아니, 이게 훨씬 좋아.
오, 야, 근데 이거 쓰면 확실히 편하긴 하겠다.